세탁기가 많아졌어요.
시설도 이제 세탁 같은 것도 좀 더 편하게끔 만들어 주셨고 이제 휴게실도 있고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기존에 살던 기숙사보다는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 편리해진 거랑 이제 보안 문제도 많이 강화돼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체육관 같은 것도 잘 돼 있고 택배 같은 것도 이제 기존에는 받기 되게 어려웠는데 이제 이번에 기숙사는 잘 돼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대학의 행복기숙사는 저렴한 어떤 기숙사비로 좀 더 기숙사비를 완화하기 위해서 정부 지원을 받아서 새로 건축한 생활관이 되겠습니다.
등록금과 비싼 주거비용으로 이중고를 겪고 있는 대학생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고자 국민주택기금과 사학진흥기금이 지원되는 대학 기숙사 건립 사업을 공고하였고.
경제적인 손실을 안고 이렇게 저희 학교에 좋은 주거 환경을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학생들이 다달이 저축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기숙사가 젊은 인재들이 우리 사회의 차세대 주역으로 성장하기 위한 그리고 미래의 꿈을 키우는 공간으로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하숙보다는 이제 기숙사가 더 저렴하게 먹히는 게 확실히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기숙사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균적으로 한 40% 이상 저렴한 그런 가격으로 생활비로 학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학생들의 편의시설이 많습니다. 체력단련실이라든지, 그 다음 세미나실, 그 다음 세탁실, 그 다음에 휴게실, 이런 어떤 편의시설이 잘 돼 있고요. 입구에 스피드 게이트라는 보안 시스템을 설치해가지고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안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러한 어떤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안전하고 쾌적한 그러한 어떤 기숙사 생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